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야훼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너의 행사를 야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야훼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행위가 야훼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경하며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경함보다 나으니라.
네, 구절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시니라. 아멘. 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경영, 네, 하나님의 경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귀한 은혜의 시간을 나누기 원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살아가면서 많은 계획들을 세우며 살아갑니다. 다양한 계획들을 세우며 살아가고 있죠. 뭐 아직 이제 취업을 못하신 분들은 취업의 준비에 대한 취업을 준비하는 계획을 세울 수도 있고, 뭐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은 사업 구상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도 있고, 또 어, 휴가철에는 여행에 대한 계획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계획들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우며 살아갑니다. 자, 수많은 생각도 있고 수많은 계획들이 우리 삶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잠언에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까? 우리가 아무리 철저하게 치밀하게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그 결과는 누구의 손에 달려있다고요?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가 하는 노력이 전부 무의미하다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는 노력, 이런 것은 분명히 있어야 되지만, 분명히 마땅하지만 최종적인 결과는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최종적인 결과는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음을 인정해야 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마다 최선의 노력은 다하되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잠언 십육 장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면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야훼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마음의 경영은 무엇입니까? 마음의 경영. 마음의 경영은 마음의 준비, 또 마음의 계획, 이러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우리는 자신의 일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어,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고 있죠? 내가 행복하게 되는 것, 어, 좋은 학교에 가는 것도 그렇고 좋은 기업에 취업하는 것도 그렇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룩하는 것도 그렇고 궁극적인 그 목적은 무엇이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다양한 계획들을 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도, 내 힘으로는 어, 따내지 못하는 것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획을 짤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어떠한 계획을 짜든지 그 계획을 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선한 목표를 가지고, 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계획을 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른 목표를 세워야 되고 무엇보다 그 목표를 통해서 누가 영광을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영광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좋은 환경 가운데 내가 이루는 계획들이 이루어지면서 나 스스로 높아지는 것, 내 스스로 어, 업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서 바벨탑 사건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의 이야기를 통해서 잘못된 목표, 선한 목표가 아닌 선한 목표에서 벗어난 잘못된 목표가 가져오는 비극, 네, 비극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죠. 창세기 우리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함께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야훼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네, 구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야훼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 야훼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네, 여러분, 우리들의 이름을 내자. 내 이름을 내보자. 내 이름을 어, 뽐내보자. 자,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고자 했던 이 사람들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잘못된 계획이었고 잘못된 목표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한번 같이 어, 눈높이를 맞춰보자. 네, 내 이름을 내보자. 내가 뛰어나게 되고자 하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었죠. 그리고 그런 계획을 설립해 나아갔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입니까? 교만함이죠.
네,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내 이름을 내고자 하는 그런 목적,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 목적은 자, 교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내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표는 궁극적으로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목표를 우리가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보고자, 내가 뛰어나고자 그러한 목표들, 그러한 계획은 무엇이냐? 결코 선한 목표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한 목적, 그러한 목표, 그러한 계획을 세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고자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나를 뭔가 드러내보고자 하고 내 자신을 뽐내고자 하면은 내 영광을 높이고자 한다면 그것은 어떻게 되느냐? 바벨탑 사건과 같이 바벨탑 사건으로 드러났듯이 비극적인 결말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고 그 사명을 통해서 무엇을 행하고자 하시는지, 그것을 우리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들인데 그것을 깨닫고 선한 목표, 선한 계획을 세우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표와 계획 가운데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그런 목표를 세웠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 무엇이 필요하냐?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단계가 밟아줘야 합니다. 본문 잠언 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보면 너의 행사를 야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야훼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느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자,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행사를 하나님께 맡기는 삶, 하나님께 의뢰하는 삶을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경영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고 작정하는 모든 선한 마음의 이러한 계획들을 이루어 주시겠다, 견고하게 세워주시겠다라는 그러한 의미죠. 근데 이제 삼 절은 이해할 수 있는데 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네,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 이 악인들조차도, 네, 악인도 분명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데 이 악인들조차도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성장하는데 우리의 성장을 위해서 적당하게 지으셨다라는 거죠. 악인도 우리를 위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왜 악인이 있지? 저런 악인이 왜 필요한가? 그런 생각에 잠길 수 있는데 악인도 우리 인간을 변화시키기 위한 그런 도구로 쓰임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어, 어떤 왕이 있죠? 애굽의 왕 바로. 네, 굉장한 악인이었죠. 그 악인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스라엘을 번뇌시키고 고난을 주셔서 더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도구로, 네, 악한 도구로 이 바로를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바로의 시달림을 당했죠. 모진 고난과 역경을 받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하게 애타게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는 역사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셉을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요셉. 요셉에게 고난을 주었던 사람들이 많죠. 네, 고난을 주었던 그 사람들 때문에 요셉이 어렸을 때 꿈꿨던 그 꿈이 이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을 애굽에 팔았던 형들, 어, 엄청 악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것도 이러한 네, 요셉의 형들도 하나님께서 세운 계획 가운데 요셉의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그러한 인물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을 유혹한 보디발의 아내도 어떻습니까? 요셉을 성장시키는데 정말로 필요한 그러한 인물이었다라는 것이죠. 만약 요셉이 시기가 가득한, 시기와 질투가 가득한 형들을 만나지 못했다면, 또 사악한 이 보디발의 아내를 만나지 못했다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서 흉년 가운데 고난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네, 약자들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지혜를 통해서 구원하는 귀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또 새로운 사실을 한 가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고대 이집트 문헌을 살펴보면은 같은 이집트인들끼리 자기 아내를 범하려다가 발견이 된다면, 발각이 되면은 사형에 처해지는 그러한 네, 기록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만일 보디발이 요셉이 진짜로 자기 아내를 어, 범하려고 했다, 강간하려고 했다는 것을 어, 느꼈다면은, 그걸 진짜 기정사실로 여겼다면은 요셉은 그냥 이렇게 감옥에 가는 선에서 끝나지 않았겠죠. 사형에 처해졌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분명 보디발은 요셉이 진짜 자기의 아내를 범하려고 한 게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감옥으로 보냈을까요? 무엇 때문에? 자신의 아내의 체면을 생각한 것이죠. 자신의 아내의 그런 입장을 고려해서 어쩔 수 없이 요셉을 최소한의 방편으로 감옥에 보내는 그러한 방법을 택했던 것입니다. 자, 그럼 요셉의 입장은 어땠을까요? 자, 요셉이 생각하는 어, 상황들은 어땠을까요? 억울하지 않았을까요? 분명 알고 있는데, 네, 주인이 알고 있는데, 보디발 장군이 알고 있는데 자신이 죄가 없다라는 그런 명백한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감옥으로 보내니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보통의 사람이라면 어땠을까요? 찾아갔겠죠. 네, 보디발을 찾아가서 나 그렇게 어, 범죄하지 않았다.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했을 것입니다. 억울함을 호소해서 자기의 누명으로부터 벗어나려고 애를 썼을 것이죠. 하지만 요셉은 그러한 자신의 억울함을 네, 해소하고자 호소하고자 애쓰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철저히 무엇을 기다렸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내 방법으로 이 억울한 환경 가운데 벗어나려고 발버둥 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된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굳게 믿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오랜 시간 참고 인내하는 그러한 시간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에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함이라. 아멘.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 어, 만약 요셉이 보디발에게 찾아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해소하려고 노력했다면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것 같습니까? 요셉이 오히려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왜? 아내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를 보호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더 안 좋은 그런 상황에 몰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인내하면서 그 시간을 침묵했죠. 자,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이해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생길 수 있고 또 억울한 상황들, 정말 나는 그런 짓을 하지 않았는데 억울하게 누명을 쓸 수도 있고 말이 전달되는 과정 가운데 나는 A라는 행위를 했는데 B라는 결과물로 말도 안 되는 그런 누명을 쓸 때도 살아가다 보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요셉을 통해 보았듯이 어, 악인도 하나님께서 적당하게 지으셨다. 나를 이제 어, 모함하는 그런 사람도 살다 보면 반드시 생기는데 그 사람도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그러한 도구로 어, 쓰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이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함을 받습니다. 인간적인 시선으로 보면은 정말 억울하고 그 어린 나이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고 해도 누가 아무도 뭐라 할 수 없는 그런 여건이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죠. 자, 요셉이 인내를 통해서 부족함 없이 배울 수 있었던 것, 네, 인내를 통하여 부족함 없이 배울 수 있었던 그러한 내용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서 집사로 일하죠. 네, 가정 총무로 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배웠습니까? 네, 노예로 끌려갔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거기서 가정의 경영을 배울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죠. 그리고 감옥에 억울하게 들어가는데 감옥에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죠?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남으로써 이 사람들이 오늘날로 따지면 어떤 사람이냐? 국방부 장관. 네, 이런 이제 장관급의 인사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도 누명을 쓰고 이제 감옥에 들어왔는데 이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무엇을 배워요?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나라의 정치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노예를 끌려와서 가정을, 가정의 그 경영을 배울 수 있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감옥에 왔는데 그냥 감옥에서 인생을 허무하게 비참하게 끝나게 만드시는 게 아니라 거기서도 어, 나라의 정치를 배울 수 있는 그런 배움의 장소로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허락하신 이 시련, 이 고난, 이 어려움들 가운데서도 배움을 통하여서, 네, 배움을 통하여서 훌륭한 훗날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도록 빚어가고 다듬어 가시고 만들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꿈만 잘 해석해서, 하나님이 순간적으로 꿈만 잘 해석해서 바로의 꿈만 해석해서 총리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의 오묘한 계획하심 가운데, 섭리 가운데 그를 배울 수 있게 하셨고, 그 배움을 통하여서, 그 긴 시간 동안의 배움을 통하여서 그가 총리가 돼서도 나라의 많은 업무를 맡아 훌륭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그냥 어린 시절에 아버지의 사랑만 그냥 듬뿍 받고 색도복만 입고 그냥 웃으면서 아무 걱정 없이 살았다면 그가 이러한 총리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오르더라도 고난이 없으면 네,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겠죠. 결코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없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겪으면서, 고난을 겪으면서, 시련을 겪으면서 인내하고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를 훌륭한 네, 애굽의 총리로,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어, 은혜로 베풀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도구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귀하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 저렇게 억울하게 어, 인생을 어린 시절에 감옥으로 가고 노예 생활을 하는데 정말로 약하게 생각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지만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 결국에는 더 큰 축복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지혜를 갖고 계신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계획을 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모든 것을 맡기는, 의뢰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반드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가장 좋은 것으로, 그 결말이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계속해서 본문 잠언 십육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함께 교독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야훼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네, 구 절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시니라. 아멘. 네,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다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산다면 원수라도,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히는 원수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을 변화시켜 결국에는 화목하도록, 화목하게 만드신다는 말씀이죠. 자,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나를 좋아하는 사람, 나에게 호의적인 사람, 나를 이제 인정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도 만날 수가 있지만 어떤 사람도 반대적으로 만납니까? 나를 미워하는 사람, 이유 없이 나를 괴롭히는 사람, 이유 없이 나를 무너뜨리는 사람, 나를 무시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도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됩니다. 근데 우리 행위가, 우리 행위가 온전해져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기쁨이 되는 그런 행실을 하면서 살아간다면 제 아무리 원수를 할지라도 그 원수의 마음을 돌이키셔서, 그 원수의 마음을 바꾸셔서 우리와 화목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하는 거죠. 나를 괴롭히는 사람도 내가 하나님과 사이가 완벽해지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아름다운 자가 되면은 그 원수의 마음도 돌이키시는 역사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욕심으로, 탐욕으로 재물을 얻으려고 하다 보면은 어떻습니까? 유혹을 받아서 낭패를 당하기 쉽게 됩니다. 네, 유혹을 받아 낭패를 당하기 쉽다. 그런데, 그러나 적은 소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모습으로 살고 있다면 어, 부정한 방법에 돈을 많이 얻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뇌물로 인하여서, 뇌물을 받으면서 얼마나 많은 유명인들이 어, 감옥에 가는 그런 사건들 우리가 어, 쉽사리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다면은 그러한 것들은 다 비극이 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그런 모든 행실들은 다 비극이 결국에는 된다. 지금 당장은 행복할지라도, 지금 당장은 뭔가 형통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말씀에서 벗어난 그러한 모습들은 결론적으로는 다 우리에게 불행을 가져다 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고 기업의 오너라고 할지라도, 최고 기업의 경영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삶을 살면은 그 마음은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다가올 수 없죠. 평안한 마음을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최고 권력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뜻을 거스르는 그러한 행위를 하면서 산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지옥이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 가운데 선한 계획을 세웠다면 주님을 전적으로 의뢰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싶은데 기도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그 응답이, 그 응답이라는 것이 사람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사람의 기질이 다르고 성향이 다르고 여러 가지 생각하는 모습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빨리 응답될 수도 있고, 우리는 빨리 응답되는 걸 좋아하죠. 신속하게, 어, 빨리 당장 응답되는 걸 너무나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좋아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응답의 시기가 사람마다 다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꽃이라고 다 같은 날에 피는 것이 아니죠. 똑같은 모습으로 피지 않습니다. 일찍 피는 꽃이 있을 수도 있고 늦게 피는 꽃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철저히 우리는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데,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냐? 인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내가 하나님의 때를 앞서서 먼저 앞장서면은 불행이, 더 큰 불행이 다가올 수밖에 없죠. 여러분, 아브라함 보면 어떻습니까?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나는 그런 용기, 믿음을 보여주었는데 어 이제 가나안 땅에 약속하신 땅으로 갔는데 기근이 찾아오고 흉년이 되니까 그 마음이 어땠죠? 인내하고 하나님의 때를 더 기다려야 했는데 자신의 방법을 찾습니다. 어떤 방법이요? 애굽으로 내려가는 방법. 그 땅은 비옥하고 풍년이었기 때문에 그 땅으로 내려갑니다. 그랬더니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아내를 빼앗기는, 바로에게 빼앗기는 그런 불상사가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아내 사라를 돌이키게 하셨지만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아내를 빼앗기는 그 심정이 비참하기 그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은 어떠한 상황이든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래 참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인내하고 오래 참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길을 완벽하게 가장 아름다운 길로, 가장 선한 길로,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먼저 나를 위한 목표가 아닌 어떠한 목표를 세워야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그런 목표를 세우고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먼저는 영적인 문제를, 목표를 가장 먼저 세우고, 다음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자신의 비전을 위한 목표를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단계가 원활하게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그냥 순탄히 이루어지지는 않죠. 목표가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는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요셉처럼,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선진들처럼 그 과정 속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어려움은 나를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이라고 우리가 인내하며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난이 온다고, 시련이 온다고 애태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안과 걱정과 염려와 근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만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래 참고 인내하며 항상 기쁨으로 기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전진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묵묵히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때, 가장 아름다운 때 우리를 더욱더 높여주시고 우리의 비전에 아름다운 방법으로, 복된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사부회를 통하여 주신 말씀을 통해 큰 깨달음 얻게 하시고 귀한 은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나의 유익을 위한 목표가 아니라, 그런 목표를 우선순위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목표를 가장 먼저 세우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고 고통이 따라올 수 있지만 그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불안해하거나 걱정으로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항상 기쁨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청년들, 주의 아버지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